첫 번째 질문입니다. 동운 씨가 일억을 받으면 절친 기광이 형이 백억을 받게 됩니다. 그런데 그 돈을 동운 씨에게 나눠주거나 제가 동운 씨한테 선물을 사주거나 이럴 수 없어요. 자, 그렇다면 일억 받을 건가요? 안 받을 건가요? 하나, 둘, 셋.
받는다. 저, 저는 무조건 받죠.
받는다. 어, 어, 왜죠, 왜죠?
이거는 저는 기광이 형이 아니라 제가 싫어하는 사람이 백억을 받는다 해도 저는 받을 것 같아요.
네. 어, 왜요, 왜요?
이 사람이 백억을 받는 건 저는 신경 안 쓰고 저한테 공짜로 일억이 생긴다에만 포커스를, 포커스가 어딘지가 참 중요해요.
음. <laughs> 아하, 아, 아, 그렇구나.
네, 그래서 이 사람이 그 백억으로 뭘 하든 간에 저한테 없던 일억이 생기는 거면 무조건 받아야죠.
어허. 아, 어, 맞네요.
네. 형은 이거를 안 받는다고 얘기를 했네요.
아, 예. 저는 두준 씨가, 두준 씨가 백억을 받으면, 두준 씨가 백억을 받으면, 아, 나는 안 받겠다.
누구였어요, 상대가? <laughs> 네. 네네. <laughs>
<laughs> 나는 안 받겠다. 아, 우리 두준 씨가 거들먹거리는 거 보기 싫어서, 예, 예, 예.
아, 그럴 수 있네요. 네.
왜냐면 또, 우리 팀은 소중하잖아요. 예, 우리 팀의 평화를 해치고 싶지 않아요.
네, 네. 네. 아무리 놀리고 뭐 해도 일억을 보면서 계속 행복하죠.
네. 네.
네.
어, 근데 계속 막 제가 동, 동운 씨한테, 아, 동운아, 아, 아.
아, 근데, 아,
<laughs> 만날 때마다, 스케줄 만날 때마다. 아, 계속, 그래도요, 동운 씨, 그래도요.
아, 그 순간을 참아내야 돼요.
계속 할 건데.
에, 에, 참아내야 돼요. 저는 계속 참을 거예요. 예, 예.
아, 어.
그래야지 여러분들 돈을 버는 겁니다. 네.
<laughs> 아, 예.
괜한 자존심에 일억 안 받는다? 이거는 말도 안 돼요.
아, 막 제가 만날 때마다, 아, 진짜 돈 쓰는 것도 너무 힘들다. 아, 우리 동훈이 좀 주고 싶다. 받을래? <laughs> 이렇게 놀려도요.
<laughs> 아, 네, 참아내야죠.
아, 이겨낸다고.
예, 예, 이겨냅니다.
좋습니다. 두 번째 질문입니다. 말로 기광이 형 전재산 털어오기 대 애교로 요섭이 형 전재산 명의 이전 받기. 털어오기 대 명의 이전. 하나, 둘, 셋.
명의 이전. 요거는 사실 이제 전재산은 좀 너무 극단적이니까 뭐 예를 들어 용돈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뭐 한 용돈 십만 원을 기광이 형한테 말로 받아야 된다.
네네. 용돈, 용돈. 네.
근데 기광이 형이 저한테 저를 아무리 아끼고 좋아하고 이래도 커트를 바로 하는 타입이에요.
음. <laughs> 아, 그래요?
제가 딱 알아요.
어떤, 어떤 식으로?
어, 그렇구나.
<laughs>
어, 동훈이 돈 필요하구나.
아니, 아니, 저기요.
어, 화이팅.
어, 알겠습니다. 아, 화이팅.
이러면서 이제 넘어가는 스타일이고, 요섭이 형은 막 진짜 애교를 부리면은 으악 막 하면서 그래도 한 십만 원 이렇게 동생 용돈을 주는 거죠.
자, 요섭 씨는요? 네네. 하면서, 어허.
이게 뭐 기광이 형, 요섭이 형의 차이가 아니라 말이냐 애교의 차이인 것 같아요. 애교로는 둘한테 다 받을 수 있죠.
그렇죠.
예, 근데 말로는 사실 둘한테 다 못 받아요.
아, <laughs> 아, 그래요?
네. <laughs> 네.
두준 씨라면?
두준이 형은 아, 둘 다 안 되죠. 어, 두준이 형은 둘 다 안 돼요.
아, 아, 조금 그 애교, 제가 줄 수도 있잖아요.
준비돼 있어요?
저요?
네.
뭐, 입금하면 되잖아요.
<laughs> 네.
<laughs> 애교 보여줄 수 있어요?
형, 저 배고파서 오늘 손가락만 빨았어요. <laughs>
<laughs> 아이, 귀여워. 아이고, 아이고, 배고, 배가 고팠구나.
예, 손가락만 빨았어요. 손가락 잘 깼어요.
그래요. 뭐, 뭐, 뭐 먹고 싶어, 동운이?
돈으로 줘요.
아, 요렇게 하면 줄 수밖에 없죠.
네. <laughs> 이거를 막 에이, 십만 원 주세요 이러면은 싫잖아요.
진짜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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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오히려, 오히려 역효과예요.
예, 역효과 나죠. 예, 예, 손가락만 빨았어요.
역효과 나요. 어, 알았어. 예. 다음 질문. 윤두준 헬스 매니아 만들기 대 윤두준 애교머신 만들기.
애교 머신.
요거 뭐 선택하셨죠?
음, 사실 이게 좀 제일 어려웠던 것 같은데, 어, 원래 두준이 형이 운동을 좋아하는데 헬스를 좀 이제 그렇게 좋아하진 않잖아요.
어. 네.
또 뛰고 땀 나는 걸 좋아하는데 제가 애교 머신 만들기도 이제 쉽진 않겠지만 제가 막 이게 단체로 뭐 팬분들이랑 뭐 라이브 방송할 때 캡처 타임 하면서 뭐 볼하트 하면은 그래도 다 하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 맞아요, 맞아요. 하죠, 하죠, 하죠.
그러면서 약간 전 좀 가능성을 봤습니다. 아, 그래도 막 하기 싫어하면서 다 하니, 다 하는구나.
아, 단체로 할 때는 또 다 합니다. 예, 맞아요.
예, 그래서 좀 가능성을 봤다.
아, 자, 마지막 질문입니다. 둘 중 하나를 얻을 수 있다면 세계를 씹어먹을 수 있는 가창력 대 세계를 씹어먹을 수 있는 마술 능력.
가창력. 이거는 <laughs> 제가 그래도 마술사긴 하지만 본업은 가수기 때문에 네, 정말 세계적인 가창력을 얻으면 좋겠죠.
<laughs> 아, 그렇죠. 네. 네, 아, 정말 세계적인 마술사가 되는 것보다 세계적인 가수가 되는 게 낫다.
네. 와, 근데 세계적인 이런 마술 능력이 있어서 마술사로 활동하면서 노래로 약간 개인기로 어, 그래도 네.
노래 실력은, 노래, 그렇죠. 노래 실력은 손동운 씨가 갖고 갈 수 있는 거고. 네.
아, 근데 그래도 이제 또 욕심이란 게 가창력을 또 갖고 싶은 게 욕심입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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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좋습니다.
네.
요 질문 하나만 드릴게요.
네.
손동운에게 마술이란?
처음에는 사실 재밌자고 했다가 이제는 좀 부담으로 <laughs> 다가옵니다.
네. <laughs> 어, 계속해서 그대의 마술을 보고 싶습니다.
네, 이게 저는 어떤 느낌이냐면 마술을 연습을 안 하고 잘하고 싶은 느낌이거든요.
네. 네. <laughs> 그렇죠.
근데 이제 정말 고난이도 기술 같은 거는 무조건 연습을 많이 해야 되잖아요.
그렇죠.
똑같은 걸 이제 돌려막기를 하다 보니까 어, 이제는 좀 부담감이 크다.
예, 예.
네.
아하.